어, 잘생긴 나의 얼굴.
뭔 개소리야!
어, 잘생긴 나의 얼굴.
어우, 어, 정말 포르쉐 하나 뽑으셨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장관 정성호맨입니다. 어떤 차 이렇게 출고 받으셨죠?
박스터입니다.
박스터. 박스터 뭐예요?
칠일팔 이 점 오 에스.
칠일팔 이 점 오 에스. 네, 맞아요. 이 점 영이랑 이제 오십 마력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얘네 차체에서 open airing 했을 때 오십 마력이면 아주 적은 차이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막 드라마틱하진 않은데 저라면 이 점 오를 탈 거 아니야. 이런 얘기 안 해. <laughs> 이 점 오도 팔아야 되니까.
그쵸.
아, 이거 수트를 어제 맞췄는데 오늘 행거칩까지 이렇게 다 했는데, 아씨, 근데 잘못 맞췄어. 이거 작아. 아, 불편해 죽겠어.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먹어 살찐 거죠.
뭔 소리예요 진짜.
<laughs>
일단 얘는 십칠 년형이에요. 십칠 년형이고 어, 칠만 킬로인데도 아직 감가가 아주 많이 되지 않았어요. 신차가 일억 이천 조금 넘는데, 네, 일억 이천 칠팔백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팔천만 정도 출고 받으셨죠? 팔천 좀 안 되게?
그죠?
보면은 이제 외관에서 제일 많이 차이 나는 게 뭐냐, 휠은 일단 호불호가 좀 갈려요. 근데 얘는 이제 지금 녹이 있죠. 이거 달리다 보면 없어질 건데 안 없어질 수 있어요. 안 없어지면 제가 그때 싹싹 닦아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수세미만 가져오세요.
믿고 있을게요.
<laughs> 브레이크 이제 대용량, 네, 포피예요, 포피. 얘는 당연히 이제 어, 스포츠카니까 이게 타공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열을 식혀줘야 되니까.
음.
제일 중요한 거 휠은 아, 뭐 안 찍을 걸 그래서 사실 나 이거 휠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히.
<laughs>
<laughs> 고객님께서도 휠 바꾸신다고. 바꾸실 건가요?
바로 말까지 티 이삼칠 양카로다가 야마마기.
<laughs> 텐션이 좀 좋으세요. 예. 근데 하지만 이 차의 특 장점이 뭐냐, 피디엘에스, 예.
야,
포르쉐 다이나믹 Light System.
쌍수했어, 쌍수.
상수했죠. 네, 앞뒤까지 한 거야.
아, 제대로예요?
예. 얘네가 이제 구일일은 동그랗잖아요. 나인일레븐은 칠일팔 박스터, 구팔일 박스터 다 이제 얘네는 이런 모양이에요. 헤드라이트, 헤드램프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 네 발짜리 있죠. 피디엘에스 플러스가 이렇게 네 발짜리 들어가고 피디엘에스는 이게 동그란 거에 그냥 네 발짜리. 저거 지금 여러분들 전쟁 나서 우크라이나로 제가 비행기 몇 대 보냈거든요. 예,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어, 받았어. 알았어. 어, 봤어. 어. 배기 소리 좀만 줄여. 야, 비행기 너무 소리 커. 어. <laughs> 이런 느낌으로. 네. 그리고 포르쉐 보면은 여기 피디케이, 이렇게 피디케이가 들어가 있죠. 엄청 장황해 보이죠.
아, 그게 뭐예요?
피디케이라고 하면 <laughs> 이게 그냥 포르쉐 듀얼 클러치. 앞에 라이트 아까 피디엘에스, 포르쉐 Dynamic Light System, 포르쉐 듀얼 클러치.
아, 야,
<laughs> 그 이름만 거창해요. <laughs> 근데 어, 여기 보면은 보스거든요. 네, 보스.
야, 나 포스노리 타운 좋아하는데.
<laughs> 보스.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고객님 텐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거 보스 이거 이것도 추가한 거예요 진짜로.
아, 우퍼 장장이야?
예. 그런데 이제 이 차의 단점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이게 기어박스 보면은 리프트 있고, 예, 그리고 가변 스포일러 있어요. 근데 여기 기어들 마, 많이 빠져있죠.
근데 이거는 어, 저 같아도 옵션을 이렇게 많이 안 낼 것 같아요. 피디엘에스 넣고 chrono. 이 시계 이거 그냥 제 손목시계만 하거든요? 이게 거의 천만 원 한단 말이에요.
아,
팔백만 원인가 천이백만 원인가 그 사이인가 어쨌든 그 정도인데 피디엘에스 들어가 있고 얘 들어가 있으면 끝이에요. 나 이거 두 개만 넣고 타도 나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옵션으로 장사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도 반대로 보면은 불필요한 옵션들은 그만큼 자기가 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소비자들한테 customize 할 수 있게끔 선택권을 이렇게 드리는 거죠. 저는 그 포르쉐가 옵션 장사를 한다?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아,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또 이거 핑크 일부러 제가 핑크 커버 껴놓은 거예요.
아,
왜냐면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탈 수도 있잖아.
아, 걸렸네.
응, 여자친구 운전하실 때 또 핑크 또 이걸로 가, 시동 걸어주면은 여자친구 기분 좋다고요. 네, 이쁨 받는 남자친구 되자고. 지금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이제 아무리 관리를 잘했어도 어 남의 손으로 한번 거친 차기 때문에.
아, 우리 형 이거 불법쟁이네, 불법쟁이 운전을?
아니에요, 아니에요. 신호 준수 다 하고 속도 위반 전혀 없습니다. 네. <laughs> 빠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칠일팔 노멀이랑 마력수는 오십 마력 차이인데 얘네 차체에서 오십 마력이 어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꽤 커요. 그래서 어 동생이 좀, 좀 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S로 출고를 해드렸는데 저도 지금 여유가 좀 있으면 포르쉐 진짜 너무 타고 싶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대리만족하면서 이렇게 시운전을 해보고 있는데 어 일단 차, 아, 재밌네요. 너무 좋아. 스포츠 모드 놓으면 얘네 가변이라서 처음에 구팔일 박스터에서 어, 칠일팔 박스터로 넘어오면서 말일들이 많았죠. 포르쉐 왜 어, 자연흡기를 버리고 얘네도 이제 세계화에 맞게 downsizing을 하냐. 근데 downsizing 해도 아, 그 이 펀치력 이거 그대로 더 좋아졌어 오히려. 예. 얘네는 사실 포르쉐는 사람이 안 만들어요. 외계인이 만드는 거 아시죠?
아, 저 몰랐어.
아, 모르세요?
네.
포르쉐는 외계인이 만들어요.
저는 엄마는 외계인을 먹어가지고.
아, 스키나비스요?
예.
아, 이제 이제 미션까지 스포츠 놓잖아요? 그러면은 예, 포르쉐 듀얼 클러치. 예. 근데 피디케이는 이 paddle shift 조작하는 것보다 얘네가 알아서 그냥 해주는 게 더 빠르더라고, 경험상. 이거 진짜로. 난 그래서 포르쉐 탈 때는 이거 paddle 거의 조작 안 하거든요?
음.
지금 일단 들어가서 예. 오, 나인일레븐 hi. <laughs> 벨라 hi. <laughs> 스파크 hi. <laughs> 예. 이제 나인일레븐이랑 박스터를 이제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가격만 보면 일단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어 얘네 이제 변태들이 있어요. 충분히 이제 나인일레븐도 구매가 가능한 이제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칠일팔 박스터 타는 사람들 이유는 나인일레븐 이제 알알이에요. 어, 엔진도 뒤에 있고 후륜이고, 그리고 후륜 기반의 사륜구동이고. 근데 박스터는 어때요? 일단 후륜만 있어요. 후륜만 있고, 그리고 얘는 엠알이에요. 네, midship이고 어, 구동축이 이제 뒤에 있죠. 그래서 차체 배분이 어, 얘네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엔진이 가운데 있는 이 느낌이 코너 탈 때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진짜 재밌는 차죠. 근데 패드를 할 줄 알죠?
나 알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안 찍어.
아, 맞다.
요즘에 이게 수입차만 이렇게 많이 올린다고 해서 제가 아예 수입차 딜러로 전향한 건 아니고요. 어, 국산차 다 하고 있습니다. 제발 문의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부탁드릴게요. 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아, 또 열심히 하는 네, 그런 정성호맨 네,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아, 저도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
<laughs>